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말이 되는 말레이어. 자, 오늘은 아흔여섯 번째 칠월 십오일 긴급 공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엠케이엔, Majlis Keselamatan Negara Malaysia, 말레이시아 국가안전보장회의에서 문자를 보내오는데 오늘은 두 개의 문자가 왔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자는요, 칠월 십오일 수요일 오전 열두 시 삼십 분에 온 내용입니다. 피케이피피, Elakkan bersalaman atau bersentuhan dengan orang lain. Tangan yang tidak dibasuh dengan kerap dan betul, penuh dengan kuman. 자, 단어를 살펴보면요. 피케이피피, Perintah Kawalan Pergerakan Pemulihan, 회복, 이동, 통제 명령. Elakkan, 피하다. Bersalaman, 네, 살람이 어근이죠. 악수. Atau 또는 bersentuhan, 네, sentuh가 어근입니다. 접촉하다. Dengan, 뭐뭐와 과. Orang, 사람. Lain, 다른. Tangan, 손. Yang, 관계대명사. Tidak, 아니다. Dibasuh, 네, basuh, 씻다에 디아이가 붙어서 수동태로 씻어지다, 그런 내용이죠. Kerap, 종종, 자주. Dan, 그리고. Betul, 올바른. Penuh, 그러면 가득한. Kuman, 세균. 자, 문자의 의미를 살펴보면요. 피케이피피, 회복 이동 통제 명령. Elakkan bersalaman, 네, 피하십시오. 악수하는 것을. Atau 또는 bersentuhan, 접촉을 피하십시오. Dengan orang lain, 다른 사람과의 악수하는 것 또는 접촉을 피하십시오. 그런 내용이죠. Tangan yang tidak dibasuh, 네, 씻어지지 않은 그 손은 dengan kerap, 자주, dan betul, 그리고 정확하게 올바르게 씻어지지 않은 그 손은 penuh, 가득 차다, dengan kuman, 세균으로 가득합니다. 그런 얘기죠. 자, 문자를 정리하면요. 피케이피피, 다른 사람과의 악수 또는 접촉을 피하십시오. 자주 올바르게 씻지 않은 손에는 세균이 가득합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 문자 메시지는요. 칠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 오십구 분에 온 내용입니다. 피케이피피, Selamat kembali ke sekolah. Jaga jarak sosial.
Amalkan kebersihan optimum dan jangan lupa patuhi S O P. 자, 단어의 의미를 살펴보면요. 피케이피피, Perintah Kawalan Pergerakan Pemulihan, 회복 이동 통제 명령, Selamat, 안전한, kembali, 돌아오다, ke, 어디 어디에, sekolah, 그러면 학교, jaga, 지키다, jarak, 거리, social, 사회적인, amalkan, 실천하다, kebersihan, 청결, optimum, 최적의, 영어로는 optimum이죠. Dan, 그리고, jangan, 뭐뭐 하지 마라, lupa 또는 lupa, 잊다, patuhi, 준수하다, 에스오피, 표준운영 절차, Standard Operating Procedure. 자, 문자의 의미를 살펴보면요. 피케이피피, 회복 이동 통제 명령, Selamat kembali ke sekolah, 학교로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그런 얘기죠. Jaga jarak sosial, 사회적인 거리를 지키시고, amalkan kebersihan optimum, 최적의 청결한 그런 위생 상태를 실천하십시오. Dan, 그리고 jangan lupa patuhi S O P, Jangan 뭐뭐 하지 마십시오. Lupa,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Patuhi S O P, 에스오피, 즉 표준운영 절차를 준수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런 내용이죠. 자, 문자를 정리하면 피케이피피, 학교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고 최적의 청결 또는 위생을 실천하며 에스오피 준수를 잊지 마십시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버튼과 댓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Terima kasih.